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인연 김소장입니다. 잘들 지내셨나요? 오늘은 지난번 부동산 등기부 열람 확인 방법에 이어서 부동산 구매 전 또 확실하게 확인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 건축물대장 열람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부동산 등기부 등본은 인터넷 등기소라는 사이트에서 열람을 하셨다면, 이번에 건축물대장 열람은 정부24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또 세움터라는 사이트가 있기는 한데, 저는 오늘 정부24를 통해서 열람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버 웨일에서 해야 됩니다. 네이버에서는 뭐 지원이 끊어졌더라고요, 정부24가. 자, 네이버 웨일에서 정부24 클릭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정부24 사이트에 들어오면 여기도 상단부에 보면 로그인 창이 있죠. 로그인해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아이디 로그인 하셔서 지난번처럼 비회원으로 해서 열람하셔도 됩니다. 먼저 여기 아래쪽에 보면 건축물 대장이라고 열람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합니다. 이 부분을 발급을 누르시고, 일단 열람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건축물대장 열람에서는 비용은 하나도 들지 않습니다. 자, 열람 쪽에 오른쪽 체크를 하시고 누르시면 여기에 열람 신청하는 란이 보이죠. 검색 부분을 누릅니다. 여기에서 검색, 그리고 자기가 알아야 할 건축물 대장을 주소지를 검색합니다. 저는 얼마 전 의뢰를 받았던 여기 번지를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번 검색 후 아래쪽에 보시면 대장 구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반도 있고 집합도 있죠. 그런데 일반은 단독주택과 뭐 다가구주택 이런 거 검색하실 때, 열람하실 때는 일반을 선택하시면 되고, 집합은 아파트나 연립주택, 뭐 다세대주택, 그러니까 그 건물에 개별 호실이 뭐 101호, 102호, 103호, 104호가 있다면 그 건물 101호, 102호마다 각자 개개인이 주인이라는 거죠. 그런데 일반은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은 건물 한 동이 서 있고 뭐 원룸이 101호, 102호가 있어도 그 건물이 개별 주인이 아닌 그 건물 주인이라는 거죠. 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일반을 선택하시고 밑에 있는 총괄을 선택하시면 땅에 있는 지번에 위에 있는 건물들은 모두가 나오는 거고, 일반에서 일반을 선택하셨다고 하면 본인 건물만 표시가 됩니다. 내가 있는 그곳만 나올 수 있는 게 일반, 그리고 모두가 나오는 A동, 뭐 B동 모두가 나오는 게 총괄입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의뢰받은 곳은 일반으로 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민원 신청하기 누르면 얘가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자, 여기에 일반 건축물 동명칭은 없이 나오죠. 여기를 선택합니다. 선택하고 다시 아래쪽에 민원 신청하기 버튼을 다시 누릅니다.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열람문서, 이렇게 열람하기를 눌러서 들어왔습니다. 어떤 부분이 표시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고유번호, 왼쪽에 민원 접수번호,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가구수 10가구라고 표시가 되네요. 대지 위치, 지번, 주소 이렇게 표시가 되고 대지 면적이 표시가 됩니다. 이 땅의 총 면적 193.6제곱미터네요. 이 건물은. 그리고 연면적 294.72제곱미터라고 나오는데, 연면적은 토지 위에 있는 층수가 있죠. 뭐 1층, 2층, 3층. 자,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여기에 오른쪽에 보면 3층이라고 표시가 되죠. 이 3층의 총합, 바닥 면적의 총합, 1층의 바닥 면적, 2층의 바닥 면적, 3층의 바닥 면적, 이렇게 이걸 다 합한 면적이 294.72제곱미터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 용도 지역은 일반 주거지역으로 나오네요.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은 60%, 용적률은 200%지만 지자체마다 이건 다릅니다. 용적률 같은 경우에. 자, 그리고 건축 면적을 볼게요. 115.06제곱미터를 이 토지 위에다가 올렸네요. 아랫부분에 보면 건폐율이 보이죠. 59.4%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최대 한도가 60%인데 이 토지를 다 활용하려고 하면은 건축주분들은 다 이 면적 60%까지 다 짓겠죠. 땅의 가치를 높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다 올리겠죠. 용적률 152.23%네요. 자, 그리고 높이 9.1m까지 지었고요. 지붕은 슬래브. 자, 주용도 위에 단독주택으로 나옵니다. 층수 3층, 지상 3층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지하는 표시가 없고 아래쪽에 이렇게 표시가 없는 부분도 있고요. 건축물 현황도 나오는 걸 보겠습니다. 자, 층별 1층, 2층, 3층이 모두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용도 자, 1층에는 단독주택이 두 가구가 들어가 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었습니다. 2층 4가구, 3층 4가구, 이렇게 세세한 것까지 다 나오는 게 건축물 대장이라는 거죠. 면적도 1층에는 75.42제곱미터. 자, 2층 면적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 그 다음 중요한 이 건물의 주인 성함과 주민번호, 그리고 주소, 소유권이 1명, 자, 변동일, 변동원인, 소유권 이전으로 인해서 2016년에 이렇게 변동이 되었다. 이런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뒷장으로 한번 2페이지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상단 부분의 고유번호, 민원 접수번호 이런 부분은 똑같습니다. 아래쪽에 건축주가 나오네요. 최초에 이 건축물에 건축을 했던 건축주분이시고, 그 다음 건축 사무실도 나오고, 오른쪽에 보면 주차장이 표시가 되네요. 아, 요즘은 주차장법이 변경되어서 이 주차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땅은 만약에 100평이다. 그런데 내가 여기에 가구수를, 세대수를 뭐 10개를 넣고 싶다, 10개의 호실을 넣고 싶다 한다고 해서 내가 내 맘대로 이렇게 정해서 넣을 수가 없어요. 이 용도의 시설 면적당 정해져 있는 법정 대수가 있어요. 주차 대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건축을 계획 중이신 분 같은 경우는 꼭 이 주차장법에 대해서 잘 알아보시고 건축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승강기 표시도 있습니다. 이 건물은 승강기가 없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허가일, 착공일, 사용승인일, 자, 이런 부분도 표시가 되어 있죠. 아래쪽에 보시면 내진 설계 적용 여부, 뭐 내진 능력 이런 부분도 표시가 되는데, 이 건물은 오래전에 지어져 있던 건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표시가 안 되네요. 아래쪽에 보면 또 변동일, 변동 내용 및 원인. 여기에는 만약 이 건축물에 불법으로 증축을 했다, 불법으로 증축을 했다가 발각이 됐다, 이렇게 되면 여기에 밑에 아랫부분에 표시가 나타납니다. 자, 이 건물은 이렇게 확인이 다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 원룸 건물에 대해서 한번 건축물 대장을 열람을 해 보았는데, 다른 건물도 한번 열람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룸 건물은 확인을 해 보았고, 상가 건물로 한번 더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음 누르시고 같이, 그 다음에 건축물대장 열람, 아랫부분에 검색, 자, 행정처리 기간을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 처리 기간 같이 해주시고, 이번에는 상가 건물이기 때문에 집합 건물로 한번 예를 들어서 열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제부를 한번 열람을 해보도록 할게요. 신청하기, 그리고 동선택, 다시 민원 신청하기. 이렇게 열람창이 나오면 열람을 하시고, 창을 높이, 이렇게 상가 건물인데 한번 내용을 볼게요. 자, 대지 위치, 땅의 위치죠. 그 다음 지번, 도로명 주소. 자, 이렇게 대지 면적, 연면적, 지역지구 나옵니다. 아까 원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일반 주거지역이었죠. 상가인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준주거지역에 위치해 있네요. 그리고 구역, 조금 전에는 아무 표시도 없었는데 여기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건축 면적, 건폐율. 근데 주 용도에 보시면 아까 원룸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단독주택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건 상가인데 업무시설 그리고 일종 근린 생활시설로 표시가 되었네요. 층수는 4층. 자, 조개 면적도 이렇게 표시가 되었죠. 아래쪽에 보시면 층별로 1층, 2층, 3층, 4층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다 똑같은데 용도가 다릅니다. 보시면 소매점 표시되어 있고 주차장, 그리고 뭐 사무소 용도 표시되어 있고 2층에는 의원 소매점 표시까지 되어 있네요. 자, 3층에 사무소, 4층에 사무소, 이런 식으로 그 건물 층수별로 다 표시가 되는 게 표제부입니다. 한동 건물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이쪽 상당 부분은 똑같고 설계사 사무소도 표시가 되네요. 설계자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차장이 자주식이 한 대, 그리고 기계식이, 이 건물에는 이제 기계식 타워 주차장이 있다는 거죠. 기계식 타워 주차장이 18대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다. 이런 표시도 되어 있고, 형식 여기에 하수대, 아니 하수 처리 시설 나오고, 위쪽에 승강기도 엘리베이터도 있다는 게 표시가 되네요. 승용으로 한 대, 비상용으로 한 대, 이렇게 두 대가 있다는 거죠. 엘리베이터가 이 건물에는. 착공일, 뭐 사용 승인일 이렇게 표시가 되어 나타나왔네요. 아래쪽에 보시면 내진 능력, 내진 설계 여부 이렇게 나오네요.
자, 설계 진해력 표시도 이렇게 30이라고 나옵니다. 아래쪽에 이제 변동, 내용 이런 부분이 나오네요. 처음에 자, 특이사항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신규 작성 나왔고, 소유자 명칭 변경, 소유자가 이렇게 명칭이 변경되었던 것까지 다 나옵니다. 주식회사 땡땡이었는데 주식회사 SK였는데 그냥 주식회사 땡땡으로 소유자의 명칭이 이제 변경되었다, 이런 부분까지도 나오네요. 자, 2018년도에는 또 재작성, 건축물 대장의 전환 신청에 따른 재작성이 되었다, 이런 부분도 나오고, 자, 이렇게 상세한 것까지 다 나옵니다. 제일 아래쪽에 여기 보니까 용도 변경이 되었는데 201호, 202호가 2종 근린생활시설에서 1종 근린생활시설로 변경이 되었다는 이런 부분도 나옵니다. 자, 상세하게 다 나오죠. 이런 부분 때문에 이런 건축물 대장을 열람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위에는 대지 면적이 자, 0.6제곱미터가 변경되었는데도 이런 부분도 변경되었다고 다 나옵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동산 건축물 대장 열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원룸 건물에 대해서 아까 열람을 하는 방법을 해보았고, 두 번째 상가 건물 표제부 열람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의외로 아까 상가 표제부에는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나오죠, 여러분. 부동산 거래하기 전 지난번에 방송에서 보았던 부동산 등기부 열람을 확인 꼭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이렇게 부동산 건축물 대장 열람을 꼭 하셔가지고 중요한 정보를 확인하신 후에 부동산 거래하실 때 유용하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